한지박입니다. 혼밥하러 세 번째 왔습니다. 고속터미널역 근처에 있고요. 식사 메뉴 중에서 콩나물 해장국, 두부찌개는 먹으러 왔었고 오늘은 돼지고기 김치찌개 구천 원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오늘은 꼴뚜기젓이 없네요. 여기 꼴뚜기젓 진짜 맛있습니다. 멸치볶음, 밥에 파김치 올려 먹었습니다. 김치찌개 나왔습니다. 첫인상은 가득 차있다 라는 느낌을 줍니다. 국물 시원합니다. 비염도 나을 정도로 시원합니다. 돼지고기 잔뜩 들어갑니다. 국내산 돼지입니다. 시큼하게 신김치도 잔뜩 들어가고요. 푹 끓여서 깊고 시큼한 맛이 아주 좋습니다. 두부찌개에 들어가는 초당두부 같고요. 아주 속이 확 풀립니다. 돼지고기 특유의 냄새가 좋습니다. 술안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돼지고기 양이 많습니다. 메뉴가 그냥 김치찌개가 아니라 돼지고기 김치찌개인 게 이해가 됩니다. 남은 밥 말고요. 김치 올려서 먹고 돼지고기랑 먹고 톡 쏘는 신김치 맛이 좋습니다. 양도 많아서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이 집에서 하는 혼밥 메뉴 세 가지 다 먹어봤는데요. 콩나물 해장국도 맛있고 두부찌개도 맛있고 김치찌개도 좋았습니다. 전부 다 양도 푸짐하고요. 밑반찬도 종류는 조금씩 바뀌지만 정갈하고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맛난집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